레이븐코인은 지금 기술적 신호가 매우 주목할 만한 상태입니다. 특히 새로운 자산이 네트워크에서 생성될 때마다 계속되는 소각 메커니즘이 눈에 띕니다. 최근 데이터에 따르면 지속적으로 수천 개의 레이븐이 소각되고 있으며 이로 인해 공급 압력이 크게 형성되고 있습니다. 현재 가격은 여전히 낮은 수준이지만 on-chain 활동이 급격히 늘어나면서 accumulation 모멘텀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움직임은 일반적으로 큰 폭의 breakout 전조로 모멘텀이 완전히 형성될 경우 단기간에 수십에서 수백 퍼센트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이야말로 초기 포지션을 잡으면 시장 참여자들이 아직 깨닫기 전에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결정적인 순간입니다. 레이븐코인의 소각 메커니즘은 단순한 마케팅 장치가 아니라 토큰 경제의 핵심으로 설계되어 자연적인 디플레이션을 만들어냅니다. 누군가 블록체인에 새로운 자산을 만들 때마다 지정된 양의 레이븐이 영구적으로 소각됩니다. 레이븐코인 Asset Explorer 데이터에 따르면 이미 수천 개의 자산이 등록되어 있으며 각 주요 자산은 500 레이븐, 서브 자산은 더 적은 수량이 필요합니다. 플랫폼 채택이 계속 늘어나면서 이 디플레이션 압력은 더욱 강해질 것입니다. 공급은 줄어들고 네트워크 유틸리티는 증가하면서 가격 장기 상승에 유리한 수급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레이븐코인에서의 고래 활동은 무시할 수 없는 accumulation 패턴을 보여줍니다. 최근 몇 주 동안 대규모 거래가 눈에 띄게 증가했고 대형 지갑들은 현재 가격에서 계속 포지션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이 패턴은 폭발적인 가격 상승의 전형입니다. 대형 투자자들이 시장이 인식하기 전에 움직입니다. 차트에는 견고한 서포트 레벨이 보입니다. 하방 리스크는 제한적이고 상승 잠재력은 큽니다. 이제 적용할 수 있는 전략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저는 수백 개 코인을 분석했습니다. 레이븐코인은 모든 기회 요소를 갖추고 있습니다. 필요한 것은 정확한 타이밍과 포지션 이해입니다. 가격이 오르고 모두가 볼 때까지 기다리지 마세요. 그때는 기회가 이미 지나갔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도박이나 추측이 아닙니다. 확고한 펀더멘털과 기술적 셋업 기반의 포지션입니다. 전략의 핵심은 시장의 사이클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지금 레이븐코인은 이상적인 진입 구간에 있습니다. 저는 암호화폐 시장 분석 경력 동안 같은 패턴을 반복적으로 관찰했고 결과는 항상 같습니다. 조기 진입과 계산된 전략으로 움직이는 사람들이 가장 큰 수익을 얻습니다. 여기서 필요한 것은 포지션을 유지할 인내와 단기 시장 소음에 흔들리지 않을 확고한 신념입니다. 이 분석이 중요한 이유는 대부분 트레이더가 갖지 못한 우위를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가격을 움직이는 근본적 메커니즘을 깊이 이해하는 능력입니다. 변동성이 높은 암호화폐 세계에서 리스크 대비 보상이 유리한 셋업을 식별하는 능력은 지속적인 수익과 불필요한 손실을 구분하는 핵심 스킬입니다. 레이븐코인은 디플레이션 메커니즘, 채택 증가, 고래 accumulation이 어떻게 결합해 가격 상승의 이상적인 조건을 만드는지를 보여주는 완벽한 사례입니다. 레이븐코인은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자주 보고 애정이 깊은 코인이에요. 그래서 누구보다 차트를 많이 보고 분석해왔습니다. 그만큼 자신은 있지만 모든 예측이 100% 맞을 수는 없습니다. 다만 6월 5일 레이븐은 업비트와 빗썸에 상장되었습니다. 한국 거래소 시장은 즉각 뜨거운 반응을 보였고 거래량이 폭발하며 가격이 빠르게 올랐죠. RSI는 과매수 구간에 진입했고 거래량은 점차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상장 후 6일 뒤에 정확히 6월 11일에 수익 실현을 권장했어요. 제 시청자분들은 다 아시죠? 이번 레이븐 분석은 단순한 단기 시세 예측이 아니에요. 저는 항상 데이터, 차트 그리고 세력의 움직임을 종합적으로 분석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한 운이 아니라 확률적으로 근거 있는 판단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지금처럼 시장이 조용할 때가 진짜 기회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관심을 잃을 때 손을 놓지만 세력들은 그때 물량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 시기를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앞으로 몇 달 뒤 당신의 자산 그래프를 완전히 다르게 만들어줄 거예요. 특히 이번 반감기 전후로는 단기 변동성도 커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진입 타이밍과 목표가 설정 그리고 분할 매도 구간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 모든 포인트를 정리한 자료를 원하신다면 010-5174-8880로 레이븐이라고 문자 주세요. 단순히 코인 이름만이 아니라 왜 지금 이 구간이 의미가 있는지, 기관 자금이 어디로 움직이는지 그 핵심 근거까지 함께 정리해 드릴 거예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기회는 조용히 찾아옵니다. 소문이 나기 시작하면 이미 늦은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이번 기회는 정말 작지만 그만큼 강력할 겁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투자 방향을 다시 점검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앞으로도 레이븐뿐 아니라 실물 자산 토큰화, 스테이블 코인, 반감기 관련 주요 코인들의 흐름도 꾸준히 분석해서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레이븐의 상장 초반 열기가 식고 예상대로 차익 실현세가 나오면서 가격은 조정을 받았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타이밍에 맞춰 움직이신 분들은 조정 전에 이미 수익을 확보하셨을 거예요. 제 채널을 꾸준히 보신 분들이라면 당연히 함께 하셨겠죠. 그리고 7월 초부터는 완전히 다른 흐름이 나왔습니다. 거래량이 줄고 매도세가 약해지며 바닥 다지기 구간에 진입했어요. 세력들이 조용히 물량을 모으는 모습이 확인됐고 MACD는 강세 divergence, RSI는 상승 전환 신호를 보여줬습니다. 저는 이 구간에서 17.70원에 진입했고 첫 번째 목표가 19.47원, 두 번째 목표가 21.24원으로 설정했습니다. 결과는 명확했습니다. 두 목표가 모두 정확히 도달했습니다. 이후에도 저는 레이븐코인을 꾸준히 분석 중이에요. 이제 2025년 말 두 번째 반감기를 앞두고 레이븐에서 다시 흥미로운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2026년 초에는 블록 보상이 절반으로 줄어들고 공급 감소로 인해 희소성이 커질 예정이에요. 첫 번째 반감기 때도 약세장 속에서 강한 반등을 보여줬던 코인이 바로 레이븐입니다. 이건 단순한 반감기 이벤트가 아니에요. 지금 시장 전체가 실물 자산 토큰화로 움직이고 있고 그리고 다가오는 2026년 alt 불장 랠리, 그 안에서 사실 레이븐 말고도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여러분들이 모를 뿐이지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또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고 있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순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 더보기 들어가면 구독자 이벤트 참여가 있는 구글폼 링크가 보일 거예요. 그냥 동의하기 누르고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매 순간 확인하고 있으니까 나 정말 받아서 한번 제대로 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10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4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alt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 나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글폼 작성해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레이븐 홀더분들이나 지금 매수를 고민 중이신 분들 혹은 레이븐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010-5174-8880로 레이븐이라고 세 글자만 남겨주세요. 주말 상관없이 바로 답장 드리고 있습니다. 레이븐의 정확한 진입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세력 매집 구간까지 모두 깔끔하게 정리된 자료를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문자 주세요. 저를 처음 보신 분들도 부담 없이 받아보시고 직접 확인해보시면 왜 제가 이 타이밍을 강조드리는지 이해되실 거예요. 금전 요구 절대 없습니다. 그냥 편하게 받아보시고 판단해보세요. 이번 기회는 정말 큽니다. 이 영상을 본 사람과 안 본 사람의 수익률이 10배 이상 차이 나는 이유 직접 확인해보시길 바랍니다. 레이븐코인이 지금 구아르다 월렛 생태계에 통합되고 있습니다. 이 시점은 논란이 있지만 전략적으로 매우 중요한 순간이에요. 시장은 현재 공포 분위기에 갇혀있고 많은 리테일 투자자가 공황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이런 순간에 가장 큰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 대다수가 두려움에 매도할 때 고래들은 저가에서 조용히 매수하고 있습니다. 레이븐이 구아르다와 통합된 것은 단순히 접근성을 높이는 것만이 아닙니다. 가격이 저렴하고 리테일 심리가 약한 시점에서 전략적 포지셔닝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역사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은 항상 공포가 최고조일 때 축적이 일어나고 흥분된 과열 구간에서는 그 반대가 나타납니다. 현재 시장은 risk off 심리가 강하게 나타나 조정으로 인해 많은 홀더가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해해야 할 것은 이건 긴 랠리 후 발생한 건강한 deleveraging 단계라는 점입니다. 레이븐은 단순 밈코인이나 유틸리티 없는 토큰이 아니며 실제 자산 토큰화 시대에 인프라 가치가 명확하게 존재합니다. 시장이 회복될 때 레이븐 같은 프로젝트는 주목받게 됩니다. 이 상황을 흥미롭게 만드는 건 시장 심리가 예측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공포가 지배하면 거래량은 줄고 변동성은 증가하며 가격은 압박받습니다. 하지만 이때 약한 손에서 강한 손으로 포지션이 이동하게 됩니다. 고래들은 절대 최고점에서 매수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공황 상태에 있을 때, 뉴스가 부정적일 때 매수합니다. 구아르다 같은 메인스트림 플랫폼과의 통합은 시장이 약세일 때도 개발이 지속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이제 전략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공포는 축적의 가장 좋은 친구입니다. 적이 아니라는 뜻이에요. 이런 시장에서는 시간적 여유가 있어 FOMO에 휘둘리지 않고 단계별로 포지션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저는 항상 고객에게 말합니다. 공포가 지배하는 시장이 장기 포지셔닝에 가장 유리하다고요. Dollar cost averaging 전략은 이런 상황에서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자금을 여러 배치로 나누고 진입을 분산하며 완벽한 바닥을 쫓아 급하게 들어가지 마세요. 전문 트레이더와 도박꾼의 차이는 바닥을 맞추려 하지 않고 가치 구간에서 포지션을 쌓고 시간이 자신을 위해 일하게 둔다는 점입니다. 현실적인 스탑 로스를 설정하고 적절한 포지션 sizing을 사용하며 무리하게 레버리지를 쓰지 마세요. 자본 보존이 최우선이며 살아남는다면 수익은 자연히 따라옵니다. 이 분석이 지금 중요한 이유는 우리가 시장 사이클에서 가장 과소평가된 축적 단계에 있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람은 단기 손실에 집중하지만 고래들은 장기 가치에 집중합니다. 구아르다와 같은 메인스트림 플랫폼과의 통합은 더 넓은 채택을 위한 기반을 만드는 것입니다. 인프라가 준비되고 파트너십이 형성되며 심리가 공포에서 탐욕으로 변할 때 남은 것은 실행뿐입니다. 그리고 최적의 실행은 모멘텀이 오기 전에 적절한 리스크 관리로 포지션을 잡은 상태에서 이루어집니다. 레이븐 코인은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자주 보고 애정이 깊은 코인이에요. 그래서 누구보다 차트를 많이 보고 분석해왔습니다. 그만큼 자신은 있지만 모든 예측이 100% 맞을 수는 없습니다. 다만 6월 5일 레이븐은 업비트와 빗썸에 상장되었습니다. 한국 거래소 시장은 즉각 뜨거운 반응을 보였고 거래량이 폭발하며 가격이 빠르게 올랐죠. RSI는 과매수 구간에 진입했고 거래량은 점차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상장 후 6일 뒤에 정확히 6월 11일에 수익 실현을 권장했어요. 제 시청자분들은 다 아시죠? 이번 레이븐 분석은 단순한 단기 시세 예측이 아니에요. 저는 항상 데이터, 차트 그리고 세력의 움직임을 종합적으로 분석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한 운이 아니라 확률적으로 근거 있는 판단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지금처럼 시장이 조용할 때가 진짜 기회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관심을 잃을 때 손을 놓지만 세력들은 그때 물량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 시기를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앞으로 몇 달 뒤 당신의 자산 그래프를 완전히 다르게 만들어줄 거예요. 특히 이번 반감기 전후로는 단기 변동성도 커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진입 타이밍과 목표가 설정 그리고 분할 매도 구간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 모든 포인트를 정리한 자료를 원하신다면 010-5174-8880로 레이븐이라고 문자 주세요. 단순히 코인 이름만이 아니라 왜 지금 이 구간이 의미가 있는지, 기관 자금이 어디로 움직이는지 그 핵심 근거까지 함께 정리해 드릴 거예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기회는 조용히 찾아옵니다. 소문이 나기 시작하면 이미 늦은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이번 기회는 정말 작지만 그만큼 강력할 겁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투자 방향을 다시 점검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앞으로도 레이븐뿐 아니라 실물 자산 토큰화, 스테이블 코인, 반감기 관련 주요 코인들의 흐름도 꾸준히 분석해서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레이븐의 상장 초반 열기가 식고 예상대로 차익 실현세가 나오면서 가격은 조정을 받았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타이밍에 맞춰 움직이신 분들은 조정 전에 이미 수익을 확보하셨을 거예요. 제 채널을 꾸준히 보신 분들이라면 당연히 함께 하셨겠죠. 그리고 7월 초부터는 완전히 다른 흐름이 나왔습니다. 거래량이 줄고 매도세가 약해지며 바닥 다지기 구간에 진입했어요. 세력들이 조용히 물량을 모으는 모습이 확인됐고 MACD는 강세 divergence, RSI는 상승 전환 신호를 보여줬습니다. 저는 이 구간에서 17.70원에 진입했고 첫 번째 목표가 19.47원, 두 번째 목표가 21.24원으로 설정했습니다. 결과는 명확했습니다. 두 목표가 모두 정확히 도달했습니다. 이후에도 저는 레이븐코인을 꾸준히 분석 중이에요. 이제 2025년 말 두 번째 반감기를 앞두고 레이븐에서 다시 흥미로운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2026년 초에는 블록 보상이 절반으로 줄어들고 공급 감소로 인해 희소성이 커질 예정이에요. 첫 번째 반감기 때도 약세장 속에서 강한 반등을 보여줬던 코인이 바로 레이븐입니다. 이건 단순한 반감기 이벤트가 아니에요. 지금 시장 전체가 실물 자산 토큰화로 움직이고 있고 그리고 다가오는 2026년 alt 불장 랠리, 그 안에서 사실 레이븐 말고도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여러분들이 모를 뿐이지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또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고 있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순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 더보기 들어가면 구독자 이벤트 참여가 있는 구글폼 링크가 보일 거예요. 그냥 동의하기 누르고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매순간 확인하고 있으니까 나 정말 받아서 한번 제대로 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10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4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alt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 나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글폼 작성해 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레이븐 홀더분들이나 지금 매수를 고민 중이신 분들 혹은 레이븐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010-5174-8880로 레이븐이라고 세 글자만 남겨주세요. 주말 상관없이 바로 답장 드리고 있습니다. 레이븐의 정확한 진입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세력 매집 구간까지 모두 깔끔하게 정리된 자료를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문자 주세요. 저를 처음 보신 분들도 부담 없이 받아보시고 직접 확인해보시면 왜 제가 이 타이밍을 강조드리는지 이해되실 거예요. 금전 요구 절대 없습니다. 그냥 편하게 받아보시고 판단해보세요. 이번 기회는 정말 큽니다. 이 영상을 본 사람과 안 본 사람의 수익률이 10배 이상 차이 나는 이유 직접 확인해보시길 바랍니다. 레이븐코인은 지금 하락 이후 조정 구간에 머물러 있어요. Sideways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하지만 이 신호를 오해하면 안 되는 겁니다. 지금 고래들은 전략적 구간에서 포지션을 쌓고 있어요. 진짜 매집 단계인 거죠. 규제 환경이 친crypto로 바뀌고 있는 중이에요. 시장 심리가 점차 안정되고 펀더멘털 지표가 하나로 향하고 있습니다. 지금이 다음 큰 움직임 전에 window of opportunity인 겁니다. 흥미롭게도 레이븐코인의 self custody narrative는 반중앙화 정서와 정확히 맞물리고 있는 거예요. 최근 custodial 플랫폼의 자산 동결 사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메시지는 더욱 강하게 공감되는 부분이에요. 레이븐코인은 비트코인에서 포크된 프로젝트인 겁니다. 탈중앙화된 디지털 자산 전송에 초점을 맞추고 있어요. ASIC 저항 알고리즘 KawPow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Proof of Work 합의 방식을 채택한 거예요. 누구나 자산을 발행하고 직접 전송할 수 있는 구조예요. 즉 부동산, 주식금, NFT와 같은 실물 자산을 중개자 없이 개인 간에 교환할 수 있는 시스템이에요. 이게 일반 블록체인과의 가장 큰 차이인 겁니다.
레이븐은 자산 전송이라는 단일 목적에 완전히 최적화된 인프라를 갖추고 있어요. 레이븐코인의 탈중앙화 구조는 플랫폼 상의 자산 발행과 이동이 어떤 중앙기관에도 통제되지 않도록 보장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보안성과 투명성, 불변성이 모두 극대화되고 있는 거예요. 레이븐은 ICO를 진행하지 않았고 사전 채굴이나 창립자 보유 물량도 없는 겁니다. 즉 완전한 오픈소스 프로젝트로서 규제 위험으로부터 상대적으로 자유로운 거예요. 요즘처럼 custodial 거래소가 계좌 동결 문제를 겪는 시기엔 이 self custody 모델이 더욱 빛을 발하는 거예요. 이제 많은 사람들이 놓치는 포인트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금의 sideways 구간은, 즉 consolidation은 똑똑한 매집자에게 최고의 친구인 거죠. 시장이 조용할 때 고래들은 움직이고 있어요. 소음을 만들지 않고 조용히 포지션을 구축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늘 강조하는 전략은 이런 매집 구간에서 계획적인 레이어링으로 접근하는 거예요. 확인된 가격 범위 안에서 단계적으로 진입하면 유연성을 확보할 수 있는 겁니다. 돌파 시점엔 가장 효율적인 포지션이 되는 거예요. 레이븐의 리스크 대비 보상 구조가 매우 매력적인 겁니다. 이건 단순한 밈코인이 아닌 거예요. 소셜미디어 하이프에 의존하는 토큰도 아닌 겁니다. 미래 자산 소유 구조를 위한 인프라인 거예요. 즉 실질적 사용 사례가 있는 코인인 겁니다. on-chain 거래량이 서서히 늘어나고 있어요. 이는 사용자 참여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이런 조용한 움직임이 대규모 매집의 신호가 됩니다. 레이븐 코인은 다음 상승을 위한 기반을 다지고 있습니다. 급격한 펌프가 동반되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의 흐름은 명백한 스마트 매집 신호인 거예요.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하게 알아야 할 포인트는 암호화폐 시장은 항상 사이클로 움직이고 지금 같은 consolidation 구간은 다음 확장 국면을 준비하는 시간인 겁니다. 이 분석의 본질은 단순한 가격 예측이 아닌 거예요. 지금 이 시장에서 벌어지고 있는 디지털 자산 소유 패러다임의 전환을 읽는 겁니다. 이 매집 구간을 이해하고 행동하는 사람만이 다음 모멘텀이 폭발할 때 가장 유리한 자리에 설 수 있는 거예요. 레이븐 코인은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자주 보고 애정이 깊은 코인이에요. 그래서 누구보다 차트를 많이 보고 분석해왔습니다. 그만큼 자신은 있지만 모든 예측이 100% 맞을 수는 없습니다. 다만 6월 5일 레이븐은 업비트와 빗썸에 상장되었습니다. 한국 거래소 시장은 즉각 뜨거운 반응을 보였고 거래량이 폭발하며 가격이 빠르게 올랐죠. RSI는 과매수 구간에 진입했고 거래량은 점차 줄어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상장 후 6일 뒤에 정확히 6월 11일에 수익 실현을 권장했어요. 제 시청자분들은 다 아시죠? 이번 레이븐 분석은 단순한 단기 시세 예측이 아니에요. 저는 항상 데이터, 차트 그리고 세력의 움직임을 종합적으로 분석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한 운이 아니라 확률적으로 근거 있는 판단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지금처럼 시장이 조용할 때가 진짜 기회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관심을 잃을 때 손을 놓지만 세력들은 그때 물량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 시기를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앞으로 몇 달 뒤 당신의 자산 그래프를 완전히 다르게 만들어줄 거예요. 특히 이번 반감기 전후로는 단기 변동성도 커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진입 타이밍과 목표가 설정 그리고 분할 매도 구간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 모든 포인트를 정리한 자료를 원하신다면 010-5174-8880로 레이븐이라고 문자 주세요. 단순히 코인 이름만이 아니라 왜 지금 이 구간이 의미가 있는지, 기관 자금이 어디로 움직이는지 그 핵심 근거까지 함께 정리해 드릴 거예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기회는 조용히 찾아옵니다. 소문이 나기 시작하면 이미 늦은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이번 기회는 정말 작지만 그만큼 강력할 겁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투자 방향을 다시 점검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앞으로도 레이븐뿐 아니라 실물 자산 토큰화, 스테이블 코인 반감기 관련 주요 코인들의 흐름도 꾸준히 분석해서 공유드릴 예정입니다. 레이븐의 상장 초반 열기가 식고 예상대로 차익 실현세가 나오면서 가격은 조정을 받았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타이밍에 맞춰 움직이신 분들은 조정 전에 이미 수익을 확보하셨을 거예요. 제 채널을 꾸준히 보신 분들이라면 당연히 함께 하셨겠죠. 그리고 7월 초부터는 완전히 다른 흐름이 나왔습니다. 거래량이 줄고 매도세가 약해지며 바닥 다지기 구간에 진입했어요. 세력들이 조용히 물량을 모으는 모습이 확인됐고 MACD는 강세 divergence, RSI는 상승 전환 신호를 보여줬습니다. 저는 이 구간에서 17.70원에 진입했고 첫 번째 목표가 19.47원, 두 번째 목표가 21.24원으로 설정했습니다. 결과는 명확했습니다. 두 목표가 모두 정확히 도달했습니다. 이후에도 저는 레이븐코인을 꾸준히 분석 중이에요. 이제 2025년 말 두 번째 반감기를 앞두고 레이븐에서 다시 흥미로운 움직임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2026년 초에는 블록 보상이 절반으로 줄어들고 공급 감소로 인해 희소성이 커질 예정이에요. 첫 번째 반감기 때도 약세장 속에서 강한 반등을 보여줬던 코인이 바로 레이븐입니다. 이건 단순한 반감기 이벤트가 아니에요. 지금 시장 전체가 실물 자산 토큰화로 움직이고 있고 그리고 다가오는 2026년 alt 불장 랠리, 그 안에서 사실 레이븐 말고도 가장 짧은 시간에 가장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다만 여러분들이 모를 뿐이지 제가 여기서 그 종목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또 그쪽으로 수급이 너무 많이 쏠릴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코인에 대한 매수가 잘 들어오고 있다가 순간 중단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영상에서 그 종목을 대놓고 공개할 순 없겠지만 신청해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는 그 종목에 대해 정확한 브리핑과 매수 신호를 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 설명 더보기 들어가면 구독자 이벤트 참여가 있는 구글폼 링크가 보일 거예요. 그냥 동의하기 누르고 번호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매순간 확인하고 있으니까 나 정말 받아서 한번 제대로 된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구글폼 작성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진짜 다 걸고 10초도 안 걸려요. 보내주신 분들만 수익 보고 이번 불장에 졸업하는 거예요. 4년마다 한 번씩만 오는 불장이잖아요. alt 불장 랠리 터지기 전에 진짜 히든 종목으로 대박 나고 싶으신 분들은 꼭 구글폼 작성해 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누르셨으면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레이븐 홀더분들이나 지금 매수를 고민 중이신 분들 혹은 레이븐에 대해 더 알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 010-5174-8880로 레이븐이라고 세 글자만 남겨주세요. 주말 상관없이 바로 답장 드리고 있습니다. 레이븐의 정확한 진입 타이밍, 목표가 그리고 세력 매집 구간까지 모두 깔끔하게 정리된 자료를 원하신다면 지금 바로 문자 주세요. 저를 처음 보신 분들도 부담 없이 받아보시고 직접 확인해보시면 왜 제가 이 타이밍을 강조드리는지 이해되실 거예요. 금전 요구 절대 없습니다. 그냥 편하게 받아보시고 판단해보세요. 이번 기회는 정말 큽니다. 이 영상을 본 사람과 안 본 사람의 수익률이 10배 이상 차이 나는 이유 직접 확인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는 레이븐의 다음 상승 구간과 추가 목표가 업데이트를 더 구체적인 데이터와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